안녕하세요. 경비지도사 전문강사 이노겸입니다. 오늘은 경호작용론 모의고사 십일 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쐐기형 대형에 대한 설명이다. 잘못된 것은 각각의 경호 요원은 기동로를 둘러싼 삼백육십 도 지역 중 한 부분이 할당된다. 사주경계 요령이겠죠? 자, 쐐기형 대형의 형성에는 근접경호 요원 사 명 이상이 반드시 필요하다. 전방에 무장한 위해자가 있을 때 유용한 대형이다. 다이아몬드 대형보다 다소 헐렁한 대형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할 수 있다. 이건 딱 봤을 때 답이 이 번이죠. 쐐기형 대형에는 삼 인 쐐기 대형, 사 인, 사 인 쐐기 대형, 오 인 쐐기 대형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말 틀린 거예요. 자, 틀렸습니다. 자, 뭐 일 번, 삼 번 당연히 맞고, 다이아몬드 대형보다는 약간 느슨한 대형이 필요할 때 쐐기 대형을 씁니다. 쐐기 대형은 혼잡한 복도, 군중이 밀집한 통로, 통로를 개척하고 나갈 때 사방에 골고루, 사방에 골고루 어떤 사주경계가 필요할 때 쓰는 것이 다이아몬드 대형인데, 쐐기 대형은 뭐 한쪽에 자연적인 공격 방벽이 있을 경우도 어, 있고, 아니면 좁은, 좁은 통로를 이렇게 갈 때, 뭐 이럴 때도 좀 쓰고, 그 다음에 전방에 어떤 무장한 위해자가 있을 때도 유용한데, 어, 그래도 전반적으로 다이아몬드 대형보다는 위험성이 조금 적은, 어, 그럴 때 쐐기 대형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연도 경호 요령으로 틀린 것은 비상대기조와 기동예비대는 전원 소총과 실탄을 휴대하고 비노출 승차 대기한다. 연도 감시조는 근거리에서 원거리로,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중첩 감시한다. 연도 감시 중 위해서 발견 시 상황이 급할 경우에는 저격수로 하여금 저격할 수 있도록 조치 후 보고하고, 긴급을 요하지 않는 경우에는 보고 후 지시에 따른다. 책임 경호, 경호 책임기관에서 지정한 간부급 이상은 권총과 실탄을 휴대하고, 일반 경호 경찰관은 비무장으로 수갑과 경적 등 경찰 기본 장비만 휴대하고 근무한다. 자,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비상대기조와 기동예비대는 전원 소총과 실탄을 휴대하고 비노출로 승차대기한다. 얼핏 맞아 보이는데 비상대기조 일반 기동예비대는 어, 전원 소총만 휴대합니다. 소총만 휴대하고 실탄은 지휘자가 통합 보관하고 있다가 지급할 필요가 있을 때 그때 지급을 합니다. 비로소 위험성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여러분 틀렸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맞는데, 자, 여기 사 번 볼까요? 간부급 이상은 권총과 실탄 휴대하고 일반 경호 경찰관은 비무장으로, 경호의 연도 경호에 동원된 사람들이요. 비상대기조 일반 예비대 아닌 연도에 쫙 나래비 줄 서가지고 근무하는 경찰관들 있죠. 이런 경찰관들입니다. 그러면 간부 이상은 경위 이상이고, 경위 이상은 권총과 실탄을 주고, 나머지 경사 이하 경찰관들은 비무장으로 경찰 기본 장비만 지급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연도 감시 중 위해서 발견 시 상황이 급할 경우에는 저격수라면 저격할 수 있도록 조치 후 보고하고 긴급을 요하지 않는 경우는 보고 지시에 따른다 되는데 연도 감시, 감시조, 감시조가 나왔죠. 자, 연도 감시조는 관찰요원, 연락요원, 저격요원으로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관찰요원은 뭐 망원경 같은 걸로 수시로 어, 또 위험 상황, 우발 상황을 관찰하는 요원이 되었고, 관찰한 다음에 연락요원한테 얘기 좀 연락요원이 상부에 보고를 해서 지침을 받아 움직이면 되는데, 이 만일에 위기 상황이다. 예를 들면 지금 당장 저격하지 않으면 대상자의 생명이 위협하다, 위급하다 할 경우는 보고하지 않고 선저격하고 후 보고를 하게 됩니다. 선저격 후 보고하고, 평상시에는 연락요원이 선보고 후 조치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감시조는 관찰, 연락, 저격요원으로 구성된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삼 번입니다. 다음 중 행사장 경호 시 제이 선에서 필요한 것은 별도의 감시조 운용, 기동순찰조 운영, 도보순찰조 운영, 소방차 구급차 확보. 자, 내부 경비 또 이 선에서는 소방차 구급차 같은 비상차량을 대기시킨다고 그랬죠. 비상차량을 대기시키고, 어, 확보해서, 어, 근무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비상통로도, 어, 알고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 선에서 해야 될 일이 되겠고, 감시조, 기동순찰, 도보순찰조는 다 삼 선 경계구역에서 해야 될 일입니다. 자, 확실히 알아두시고요. 사 번입니다. 경호 임무 수행 시 행사장 내부 담당의 업무로 올바른 것은 담당이죠. 행사장 내부 담당입니다. 시차별, 장소별로 구분하여 입장 계획을 작성한다. 출입자 차단 및 검문 검색 계획을 수립한다. 정전 등 우발 사태에 대비한 예행 연습을 실시한다. 비표 교부 장소를 선정한다. 자, 이것도 여러분 공부를 조금 해봤으면 알 수 있을 건데, 행사장 내부 담당인 거니까 경호 대상자가 있는 바로 그곳, 그, 그, 그 공간, 그 공간 담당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그 공간 담당이 제일 핵심적인 이거죠. 정전 등 우발 사태에 대비한 예행 연습을 실시하는 것은 행사장 내부 담당의 의무입니다. 자, 우발 사태에 대비해서 예행 연습을 어떻게 실시할 것인가를 계획을 수립하는 거예요. 이것이 내부 담당의 일입니다. 계획이 수립되면 예행 연습을 실시하겠죠. 자, 예행 연습 실시하는 것은 이제 경호 계획에서 행정사항에 들어가겠죠. 자, 시차별, 장소별 구분하여 입장 계획을 수립한다, 작성한다. 이거는 출입 통제 담당. 출입자 차단 및 검문 검색을 계획 수립한다. 이것도 출입 통제 담당. 비표 교부 장소를 선정한다. 비표 운용 계획을 수립하는데 그것도 출입 통제 담당인데 비표 운용 계획 안에 비표 교부 장소를 어디로 할 것인가를 선정해야 되겠죠. 표기해야 되겠죠. 자, 이것도 비표 운용 계획 안에 일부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출입통제 담당의 다른 업무를 보면 뭐 엠디 운영계획, 주차관리계획 들어있지만 요 빨간 글씨 야간 근무자 근무 배치 감독 계획 요 들어있다고 했습니다. 상주자 민원인의 통제 계획 내지 통제 대책 요거 요것도 출입통제 담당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출입통제할 때 야간 근무가 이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 행사장에 상주하는 사람, 그 다음에 호텔 같으면 불특정 다수인이 들락거리기 때문에 일반 민원인을 통제하는 계획, 전부 다 출입통제 담당의 업무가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다음 중 경호관계한 회의에 대한 설명으로 타당하지 않은 것은 경호 업무 전반에 대한 검토 및 토의를 한다. 경호 준비기간이나 행사 중 필요시 개최한다. 참석자는 경호처 선발팀, 경찰 주요 지휘관, 안전검측 관련자, 행사 주관처 담당관 등이다. 각 기능별 세부적 구체적인 사항에 대하여 점검한다. 자, 이거는 여러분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호관계 회의를 안 해본 사람들 잘 몰라요. 자, 경호관계관 회의는 경호계획 수립 절차 사 단계에서 개준 실평에서 준비 단계에서 하는 거죠. 어, 준비 단계에서 선발 경호팀이 현장에 내려가게 되면 경호 실피를 설치하고 안전검측 등을 하기 전에 경호관계 회의를 먼저 해서 어, 이번에 경호는 어떤 것이고 경호 그 안전검측 어떻게 해야 된다 하는 선발 경호 단계에서 해야 될 일들을 쫙 이렇게 알려줍니다. 이때 경호처 선발팀장, 경찰의 주요 지휘관인데 주로 부산 같으면은 어, 경무관, 별한개 경무관급이 참여합니다. 그 다음에 안전검측 관련자, 안전검측 책임자가 오겠죠. 어, 그 다음에 행사 주관처의 담당관, 예를 들면 부산시 행사 같으면 부산시의 뭐 행정부시장 뭐 이런 정도 사람들이 참석하는, 어, 경찰의 예를 들면, 어, 각 부처의 고위직들이 참여하기 때문에 경호 업무 전반에 대한 검토, 토의, 확인, 점검 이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로 경호 준비기간, 즉 선발 경호기간에 관계 회의를 하는 게 원칙인데, 예를 들면 뭐 숙소 경호 같으면은 뭐 이틀 삼일씩 머문다고 치면 주로 어 선발 경호 기간에 하지만 행사 중에 예를 들면 숙소에 머무고 있는 동안에도 경호관계 회의를 부득이 해야 될 긴급한 사항이 있을 때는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은 다 맞고 각 기능별 세부적 구체적 사항에 대해서는 경호관계 회의 고위직하기에는 적합지 않아요. 업무 전반에 대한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검토하기 때문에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소실무회의에서 합니다. 예를 들면 뭐 소실무회의 책임자들은 경찰 같으면 뭐, 어, 경감 또는 경정, 어, 이런 선에서 참석한 아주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소실무에서 별도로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경호관계 회의 여러분 이해하셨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